날개 그 파티에 가면 제가 그런 사진을 봤습니다. 이렇게 제단처럼, 혹시 보신 분 있나 모르겠는데 제단처럼 여러분들의 사진과 어, 초상화도 있고 무슨 조각품도 있고 많아요. 근데 그게 날개가 모시는 그 스승님 같은 거라고 들었어요. 제단을 갖고 계세요. 이상하죠? 그거 좀 설명을 해주시겠습니까?
아,
어, 여기 있네요. 파티 제단.
구텐베르크, 이상, 주시경, 최정호, 김구 뭐 다 있습니다. 저기에는 뭐 노신도 있고요, 비틀즈도 있고요.
아.
뭐 하여튼 많습니다. 제가 선물 받은 게 거의 대부분이고, 뭐 아프리카 친구가 뭐 이렇게 거기에 있는 작은 어떤 이제 조각상 같은 것도 선물을 한 것도 있는데, 사실은 이게 저희들의 모습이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의 조상들은 다 집에 제단을 모셔놓고 사, 살았는데 부엌에는 조왕신을 모시고요. 그러니까 그 장독대에는 터주, 뭐 성주, 뭐 무슨 각 저기 하고 밥 먹기 전에 고시래 하고, 학교라면 사실 모시는 귀감이 될 만한 어떤, 어떤 분을 거기 모시는 건 전 당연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것이 종교적인 어떤 소신이나 이걸, 이, 이것과 저는 관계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에 그 해서 저희 입구에 가면 <clears throat> 이거를 이제 여기서 간추려 가지고 작은 또 하나의 제단을 만들었습니다. 네, 와서 한번 보세요. 어떻게 조그마한 제단이에요. 제단이 많이 축소가 됐어요. 네.
자, 그러면 어, 이제 마지막으로 공연, 어, 국악 공연을 보기 전에 마지막으로 날개에게 여쭙겠습니다. 그 파티의 앞날에 대해서 어떤 어, 계획이 있으신가요?
이 질문이 굉장히 부담스럽더라고요. 이 뭐 미래에 관해서 <laughs> 얘기한다는 게 좀 그렇잖아요. 사실은 무계획입니다. 계획이 없어요. 좀, 좀 저는 이 파티가 이게 저는 모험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뭐 옛날에 아마 콜럼버스는 이렇게 뭐 금을 찾아서 떠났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뭔지 모르는 어떤 창의적인 상태를, 상태를 찾으려고 저희들이 배를 띄웠어요.
이게 이 창의와 상상력이라는 것을 찾아, 찾으러 가려고 배를 띄웠어요. 근데 뭐 온갖 풍랑과 뭐 어려움과 뭐, 뭐 이런 거 뭐 굉장히 많거든요. 이게 시대가, 시, 시대가 요구하는 이렇게 그 무슨 이 뭐, 뭐 그 원심력이라고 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저희가 생각하는 이 시대 속에서 우리가 상상력이나 상상이나 창의나 이것을 찾아서 떠나는 저희 자, 자체의 어떤 그 에너지, 저희 자체의 중력, 이런 것들을, 원심력을 저희들이 갖고 가는 거예요. 시대가 요구하는 어떤 그런 중력과 겨루면서 가는 거죠. 근데 그 이게, 이게 짜릿해요. 이게. 그러니까 이 시대가 분명히 뭘 막 끌어당겨요. 막, 막 좋은 것, 부정적인 것, 개선해야 될 것, 이렇게. 또 저희는 저희대로 그, 그걸 뭐 어떨 땐 그게 풍랑으로, 어떨 땐 햇볕으로 뭐 이렇게 하는데 어디로 갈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지도가 없습니다, 저희들한테는. 그런데 많은 분들이 모여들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뭐 저의 배가 아니고 그분들에 의해서 이렇게 이게, 이게 항해하는 배이기 때문에 이게 어디로 갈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단 한 가지 이, 이것이 이 저희 시대의 모험이라는 거는 확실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오히려 선생님들의 도움도 많이 필요하고요. 또, 또 이렇게 같이 또 이런 걸 막 좋은 생각이 있으면 이렇게 그거에 따라서 이렇게 항로가 변경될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지금, 지금에 있는 이제 그 학교들이 점점 더 이렇게 공룡처럼 커가잖아요. 그것이 다 이게 제국화돼 가는 거예요. 이게 그게 그냥 한마디로 얘기하면 재산이 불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뭐 매스컴에 그렇게 발표가 되죠. 뭐 어떤 학교는 돈이 얼마가 있네, 뭐, 뭐 건물이 어떻네, 뭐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은 왠지 그 학교가 건물 같이 생각이 들고요. 학교에 몇 명이 있는지, 거기에서 좋은 직장을 몇 명이 들어갔는지 거의 어떤 그 물질적인 판단, 물리적인 판단을 가지고 이렇게 그 된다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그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 안에 담겨진 어떤 생각, 그 바탕 생각이나 지향하는 어떤 것, 이것이 진짜잖아요. 그러니까 그 보통 보통 대학에서 그 이를테면 그걸 학교를 경영하는 사람들의 어떤 어떤 생각이 전부 다 그런 재산이나 이걸 이거 뭐 이렇게 불려가고 이런데 계속 신경을 쓰게 되면 사실은 그 본령으로부터 조금 멀어지는 거죠. 그런 것으로 자꾸 경쟁이 되는 것 같고 그 선택과 집중할 수 있는 능력이 자꾸 그런 쪽에 자꾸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것을 저희들이 처음서부터 천명했다는 거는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면은 저희들이 과정으로는 지금 재산을 가져버렸어요. 집을 져가지고. 그런데 그것 때문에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는데 재산을 가지면서 갖지 않는 방법을 지금 모색 중입니다. 그것이 이제 그 좀 구체적으로는 지금 저희들은 협동조합이에요. 법적인 지위는. 이게 일반 협동조합인데 앞으로 사회적 협동조합으로 갈 거거든요. 사회적 협동조합은 나중에 학교가 문을 닫을 때 저희들이 개인이 나눠 가질 수가 없어요. 이거는 국가가 지정하는 공적인 단체에 기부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은 재산은 재산이 있지만 재산이 없는 거예요, 사실은요. 그래, 그런데 재산이 이것마저도 없을 때는 저희들의 어떤 지속 가능성을 의심했어요. 많은 분들이 얼마나 지속할 수 있을까? 너네들 이렇게 하다가 끝나는 거 아니야? 그런데 이 작년에 저희들이 집을 짓고 나니까 그 얘기는 쑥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아, 이거는 지속할 수 있겠구나. 건물까지 졌는데. 근데 그, 그런 법적인 지위에서 우리가 실질적으로 재산을 갖지 않는 실질적인 행위, 이거는 계속 지-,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그 틀 안에 있어 봐서 알잖아요. 틀 안에, 틀 안의 세계가 어떤, 어떤 것인지 저한테는 뭐, 어, 한 이삼십 년의 어떤 그런 경험이 있기 때문에 지금 저희들이 시도하는 거는 확실히 틀 바뀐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그 대신 뭐 이렇게 모든 생명체가 그러하듯이 저희들이 계속 말랑말랑해지고 싶어요. 이게 사실은 죽은 거가 이렇게 딱딱하게 이렇게 고착화되는 거니까 고정되고, 그러니까 저희들이 지금과 같은 상태를 가능한 한, 가능한 한 오랫동안 유지하는 것, 저는 그게 이제 저희들이 생생하게 살아가는 방법이 아닌가, 뭐 그렇게 생각하고 뭐 이렇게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어, 오늘 정말 그 깊이 있고 다양한 어, 그, 그 의미 있는 그런 시간을 보냈을 것 같습니다. 그 우리 시각 디자이너 어, 날개 안상수 선생님의 오늘 말씀을 들었고, 우리 날개 선생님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